안녕하세요. 산타고 이쏘입니다. 히말라야 트레킹 영상에 많은 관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카트만두 여행편을 편집하려고 보니까 영상이 몇 개 남지 않아서 카트만두 편은 아쉽게도 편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러나 아쉬우실 줄 알고 대신에 엔지 영상을 모아 담아봤습니다. 버벅거리는 저 초보 유튜버의 현실을 영상으로 보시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. 저는 비를 시-, 아, 저는 비를, 저는 비를 시원하게 맞고 이마가 왜 이렇게 힘들지?
음.
저는 여기 올라, 저는 여기 올라오면서 비를 시원하게 맞았는데요. 덕분에 제 이마도 시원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로어 시누아까지 왔고요. 아, 어퍼 시누아구나. 여기 로어 시누아부터, 로어 시누아부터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름이 벨로? 라는 브랜드인데요. 변색, 아, 이렇게 생겼어요.
원래,
브랜드는 벨로예요, 벨로. 사람들이 많이 안 쓰-,
원래.
이거는 이번에 산, 이번 산행 때문에 산. 그리고 삼 주 동안 구독, 댓글, 좋아요 너무 감사하고요. 항상 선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